언니, 우리 후배 작가들 이름은 다 아세요? 이름 다 모르시죠? 얘네 그 연차랑 순서 뭐 이런 것도 잘 모르시죠? 얘네들 그 빠우치 얼마 받는지도 잘 모르시죠? 다른 팀에 줄줄이 작가들이 흘러 넘쳐서 우리 후배 작가들이 귀한 줄 모르시는 거 저 잘, 너무나 잘 알고 있거든요. 근데 그래도 얘네들도 언니 새끼들이었는데 적어도 폐지되는 거였으면 어떻게 일자리 정도는 좀 알아봐주는 신용이라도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에? 언니, 저는 안 데리고 가셔도 되거든요. 얘네들 다음 일자리 하나씩 다 확실하게 책임지고 그러고 가세요. 아니, 또 그런 뜻은 아니고요. 그 우리 후배 작가들 조금만 더 챙겨주십사 말씀드리는 건데 나 뭐 실수한 거예요? 이거 아니에요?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에요? 이거 아니야? 네.